못 참지. <laughs> 나 이걸로 딴 데 가자. 맵 좀 올려서 보자. 아, 저 노란 방 보스거든요, 이거? 아, 이렇게 갑자기 보스? 너만 때리냐, 이 새끼야. 아! <laughs> 그 다음에 이연타인가? 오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으. 거합이랑 타도 추천한다고요? 타도 얻었다. 오케이. 피하고, 피하고. 아, 이렇게 앞구르기로. 이렇게, 이런 식으로. 와, 존나 세네? 무기? 앞으로 굴러, 앞으로 굴러. 피 빨아야 돼. 아, 이거 타이밍 못 맞췄다. 앞으로 굴르랬는데. 앞으로, 지금. 그 다음에 이거. 그렇지. 그 다음에 앞에, 앞으로 가. 앞으로 걸어가서 약공격. 그렇지. 왜? 아, 이 맛이구나. 근데 사람들이 다 왜 이 무기 드는지 알겠다. 엘든링 하는 사람들 다 이 무기 들던데? 이 첫 공격은 근데 막을 수 있을 것 같아. 막아볼까? 죄송합니다. 뒷구르기. 앞구, 앞구르기.
아, 쫄 구르기 했다. 앞구르기. 앞구르기 한 번 더. 지금. 뒷구르기. 앞구르기. 앞구르기 한 번 더. 한 번 더. 지금. 뒷구르기. 뒷구르기. 포션 하나. 앞구르기. 앞구르기 한 번 더. 한 번 더. 지금. 한 번 더 피해. 그렇지. 지금. 그 다음에 한 대, 두 대. 오케이. 피해주고 한 번 더 피해주고 지금 평타 평 뒷구르기 뒷구르기 포션 빨고 한 번 더 구르기 한 번 더 구르기 뒷구르기 하고 이거 포션 빨고 했고 피해주고 이제 진짜 제대로 해야 돼 지금. 빨리 빨자 이거. 오케이. 온다. 한 번 더 올 때 앞구르기 한 번 더 앞구르기. 지금 잡은 거야? 아, 나 이거 어제 진짜 한 시간 넘게 잡았는데. 이거 한번 가본다 이제. 자신감이 생겼어. 아, 어? 아, 나, 나, 나 보스전에 추락사하는 것도 처음이네. 아, 이번에 일 패 잘 넘겼는데, 빨리 넘겼는데. 지금.
Put these foolish ambitions to rest.
지금. 아, 아, 선입력. 아.
Well, thou art a Passing skill. Warrior blood must truly run in thy veins. Tarnished.
막, 맞딜해, 맞딜. 아! 아, 진짜 여기서 몇 번을 죽은 거야. 아, 드디어. 아, 오늘 잠 잘 자겠다. 아, 여기다. 아, 나, 아, 빡세던데? 곰 이만하던데? 홀리 쉣. 굴러! 아, 이거 안 했다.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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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굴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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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굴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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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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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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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저 룬을 바로 먹자. 달려가서. 달려가서 룬부터 먹어. 그 다음에 고정해놔. 굴러. 지금. 굴러, 굴러. 그렇지. 지금. 한 번 더. 한 번 더. 한 번 더. 어. 오케이. 지금 피 빨아야 돼. 지금. 오! 바로 앞으로 가. 앞으로. 앞에 어디야? 앞에. 여기. 자식아. 굴러. 아, 아, 아. 굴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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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. 굴러, 굴러. 지금, 지금. 맞딜. 맞, 맞딜. 아, 내가 이걸 잡다니. 좀 늘었을지도. 예. 어때, 실례 좀. 어, 와. 지금 한 대 톡! 그렇지, 넌 뒤졌다. 두 대 때리고 앞으로 가서 대가리 뚜시 뚜따. 오. 아, 나 와인 늘었는데?
업그레이드하고 여기 보스인가 보다. 그 제스프린가 고드프린가 하는 애. 맘 같아선 소환하고 싶네. <gasps> 어우 맵바. 얘가 걘가? 고드릭. 어 망치 날릴 것 같은데 피리? 늑대 소환. 어 늑대 소환 된다. 늑대 안 나한테 믿을 걸 늑대뿐. 와. 와. 어. 어. 한 번 더. 어. 또 그러기야? 어. 지금. 어 뭐야? 어. 에? 합체? 예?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예요? 와! 줄넘기? 줄넘기 패턴? 지금. 지금. 구르기. 아, 한 번 더 불러야 돼. 한 번 더 마지막. 구르기. 한 번 더 구르기. 구르기. 한 번 더.
Godfrey, didst thou witness?
아, 고드프리랑 고드릭이랑 다른 사람이구나. 아, 근데 이제 알겠어. 저 이거 첫 회였는데 피 많이 깠는데요? 걔보다 쉬워. 그 처음에 봤던 애보다. 훨씬 쉽네. 처음에 봤던 애보다. 지금. 아, 아, 지금. 한 번 더. 지금. 아, 아. 안 돼! 뭔데? 아, 뜨거워! 아, 뜨거워! 아!
Didst thou witness?
아, 잡을 생각에 <laughs> 설레가지고 그냥 십 초 안에 깨는 상상해버림. 그래도 빠른 가능성 보인다.
드래곤 주베르.
주베르비 아니라 와그작 아닌가요? 지금. 지금. 제 입장에선 얼마나 날파리가 뛰, 뛰어다니는 느낌일까? 아, 이거는 원래 자른 부분이구나. 으아!
아, 욕심이 과해. 그만. 진짜 평타밖에 못 친다. 그거 없어. 스태미나 없어. 불 유도해, 불. 어, 저 잡혔으면은 아까처럼 통구이 됐다. 가다가 쪽으로 불. 아, 아, 안 돼. 이번에 깨야 돼. 아, 아, 이걸 맞네, 이번에. 지금. 하나, 둘. 피해주고. 천천히 하면 깬다, 천천히. 지금. 한 대, 두 대, 세 대!
I am the Lord of all that is golden, and one day.
이야, 진짜 이쁘긴 하다, 이거는. 방금 뭐야? 아, 아. 어? 아무도 못 봤겠지? 요거, 아, 보스다, 여기. 대시 공격? 진짜 뚱뚱하긴 하네요. 아, 뜨거, 뜨거, 뜨거. 응, 안 돼? 응, 안 돼? 뭐야, 개쉽네? 러지컷? 잠깐 타임. 뒤적뒤적, 에, 활이 없어. 에, 개징그러워. 으아, 징그러워. 어, 뭔가 수상, 뭐, 뭐 할 건데? 배고픔 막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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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놔줘! 아, 놔줘! 아, 아, 아.
아, 말 타면 독을 안 묻어? 아, 이거, 이런 걸 지금 알려줘? 뺐다가 다시 붙어갖고 오른, 오른쪽으로. 이렇게 이렇게. 아, 오케이, 컷. 간장게장 담가버려 그냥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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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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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. 붕붕펀치 뭐야? <laughs> 아니, 도라이네? 얘는 활을 몰라, 그냥 맞딜 떠. 오오오, 아니. 오오오오오오오오오. 도라이를 봤나? 미친 거 아니야? 와, 여기다. 위기가 왜 없어? 씨, 딱 봐도 금색에다가 이거 그때 만났던 애랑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하고. 아, 비슷하네. 앞으로 가야 돼, 앞으로. 이거 조금 마, 빨리. 지금. 둘, 셋. 한 대 더 그냥 쳐. 아. 짠! 땅콩 어딨게? 와! 안아줘요! 아! 아, 나 이렇게 팬이 많지 않은데. 많지 않은 게 아니라 팬이 없는데요. 이 세계에서는 이렇게 인기가 많다고? 이 세계 나쁘지 않을지도? 어, 여기 피 왜 이렇게 많아? 내려가 볼까? 이런 데가 있었어? 아, 이거 사람이구나. 낚시당한 거구나. 내가 너 이겨줄게. 내가 너 이겨줄게. 개발렸는데요? 안 달려와? 지금. 얌생이 써서라도 이겨야겠다. 지금. <laughs> 지금 도망가. 또, 또 빨아, 피? 피 없죠? 뒤졌지, 이제? 지금이죠? 피해주고. 나도 피할 거야. 지금이죠? 지금이죠? 뺏겨야죠? 달려와야지. 지금이죠?
헛! 실례합니다. 헛! 어, 오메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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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! 황금용자 나이스. 왜? 아! 와! 와우! 여기구만. 아, 아! 오, 어? 어? 놔줘! 아! 싫어! 싫어! 난죽택, 난죽택 가자. 진짜 야무지게 다 당해준다. 개발자는 좋겠다. 오. 왜? 개발자는 좋겠다. 만든 사람은 이거 보고 얼마나 좋아할까? 그냥 다 당해주는데. 여기다, 여기다라고요? 오, 아니, 팻말 지리네. 선배님들. 선배님들 팻말 지립니다. 그 사이에, 그 짧은 사이에 봤어. 여기다를. 패링 해볼까? 막다가 죽겠다. 막다가 죽겠어. 어? 왜? 왜? 아니 뭐 세 번 맞은 거 아닌가? 어, 안 돼! 아! 아, 네 번은 안 봐주네. 아, 많이 봐줬다, 근데.